안녕하세요. 달콤소금 법률사전 구독자 여러분, 저 한서희 변호사입니다. 제가 요번에 이제 사건 처리했는데 불송치 결정을 받은 것이 하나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말하자면 승소 사례 같은 거죠. 작년 여름에 피의자께서 찾아오셨어요. 이제 고소를 당하셨다. 어떤 사업체셨냐면 이제 해외에서 발행을 한 코인이 NFT가 있었는데 코인은 직접 판매를 하신 적이 없고 NFT는 판매를 한 사안이었어요. 코인과 관련된 백서에서는 나중에 이 사업이 NFT랑 연계해서 메타버스 같은 걸 구축하고 뭐 코인도 활용도를 굉장히 높일 거다라고 이제 백서에 써 있었고, 하지만 그 내용은 이제 이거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라는 내용의 백서였습니다. 보통 백서에는 이걸 반드시 하겠다라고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법적 책임이 없다라는 면책 문구를 많이 넣긴 합니다. 그 당시 NFT가 엄청 유행을 했던 시기였나 봐요. 발행 시점에. 한때 그런 때가 있었어요. 사실 BAYC 들어보신 분 있으시겠지만 NFT 하나 사는데 막 1억씩 하기도 하고 막 이랬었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비싼 막 그러니까 뭐 디지털 수집품, 디지털 쓰레기라고 <laughs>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디지털 수집품의 가치를 갖고 있어서 굉장히 비싸게 판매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가격이 막 급등했다가 어느 순간 딱 떨어졌죠. 근데 이분도 이제 그때 발행하셨을 때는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이제 발행한 다음에 굉장히 가격이 높아졌다가 어느 순간 뚝 떨어진 이런 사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NFT와 메타버스 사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코인을 발행했고, NFT는 이제 그와 연계된 사업이긴 하지만 이제 수집품 명목으로 코인은 판매하진 않았습니다. NFT 팔았고 코인을 발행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이 코인은 그러면은 어떻게 구했냐? DEX라는 유동성 풀에서 취득할 수가 있었어요. 투자자들은 이거를 이제 산 분들이 있겠죠. 또는 이제 DEX라는 유동성 풀에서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다른 코인하고 교환을 하기도 했었고요. DEX라는 걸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DEX라는 거는 이제 사실은 어떤 운영자가 있는 건 아니고 그 안에 코인이 가득 찬 돈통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돈통에 이제 빨간 공 한 1대 파란 공 2 이런 식으로 이제 개수가 채워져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나는 빨간 공을 가지고 파란 공을 받고 싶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빨간 공 하나를 넣고 그러면 이제 무조건 공을 두 개 뺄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 이런 게 DEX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공을 두 개를 뺐어요. 파란 공이 두 개 나오면 이제 이 사람은 DEX에서 이제 성공적으로 교환을 한 거죠. 약간 이런 식의 구조로 비슷하게 이걸 코딩 해가지고 짠 게 이제 DEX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업자가 이 교환 업무를 직접 해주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제 공을 채워넣으면 이제 거기 안에 들어있는 공이 많아질 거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거기에 참여를 함으로써 이 DEX라는 유동성 풀이 풍부해지고, 그러면 교환도 더 잘 되고 더 많이 교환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생겨서 또 더 많이 커지고, 약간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게 DEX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분이 발행한 코인은 DEX를 통해서만 교환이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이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FTX도 아시겠죠? 그래서 사건이 터지고 가상자산 시장이 폭락을 하는 시점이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NFT 가격도 팍 떨어지고 코인도 나중에는 어떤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됐는데 가격이 떨어졌을 뿐만 아니라 해외 거래소가 좀 문제가 생겨서 폐쇄를 하게 됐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투자를 했던 분들은 아, 내가 산 코인이랑 내가 산 NFT가 가치가 없게 됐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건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투자 실패잖아요. 근데 이제 아니야, 발행한 사람에게 뭔가 잘못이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기죄로 고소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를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서 이 사건을 진행을 했는데, 우선 저희가 이제 주장한 것 중에 제일 컸던 건 NFT는 우선 일반적인 코인과 다르고, 그리고 코인과 NFT를 판매하면서 어떤 뭐 메타버스 사업을 꼭 성취하겠다거나 뭐 이런 것을 약속한 바는 없다. 그리고 사업 설명하거나 마케팅할 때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고 확정적으로 이야기한 적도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사기 내지는 기망의 행위를 한 적이 없다라고 이런 부분들 방어를 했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추가로 증거를 제출했던 게 메타버스 사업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셨어요. 플랫폼 구축을 위해서 실제 POC라고 하죠. POC 실시한 거나 이제 코딩하신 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저희가 자료를 충실히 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이나 하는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뭐 주장하거나 또는 시세를 원금을 보장해 줄 거라든지 이런 언급을 전혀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다 증거로 제출했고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분이 무혐의를 받게 되는 이런 사안이었고, 이제 불송치 결정을 그래서 받게 됐습니다. 뭐 사실 경찰 단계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검찰에서 이제 무혐의 처분을 내리면 거기에 따라서 불기소 처분 결정서를 이제 내려줬는데, 요즘에는 이제 불기소 처분이라는 게 아니라 이제 경찰에서 불송치 결정을 해요. 그래서 불송치 결정을 받고 이제 사건이 잘 마무리된 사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NFT나 이제 코인과 관련돼서 이렇게 사기 사건이나 횡령 사건이 많이 고소 고발이 이루어지는데 투자 손실을 보신 분들 굉장히 좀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이 사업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전혀 기망의 의도가 없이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또 잘 입증을 해서 불송치 결정을 받은 그런 사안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는 이제 사업자분들과 투자자분들이 유의하실 게 이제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우선은 사업자분들 입장에서는 만약에 고소고발을 당했다 그러면은 실제 내가 마케팅이나 이런 거 할 때 원금 보장을 한 적이 없고, 그리고 허위 사실을 과장해서 말한 부분이 없고, 또 이것을 반드시 하겠다라거나 이렇게 확약한 사실이 없고, 이제 사업 로드맵을 차근차근 이제 진행을 하려고 노력한 모습들을 잘 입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반대 입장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정말로 사기를 당했다라고 하시면 이 사기를 당했다라고 할 때 중요한 부분은 기망행위를 입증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기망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주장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사기를 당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실제 이제 원금에 대해서 내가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재산상 손해가 발생하던 하지 않던 사기죄는 성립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어떻게 생각하면 투자자에게 유리한 부분일 수 있고, 사업자분들은 반면 원금에 대해서 이제 피해를 입히지 않았어도 사기죄가 될 수 있다는 점 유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유의하실 부분들이 있다는 점 한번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은 요번에 제가 이제 수행했던 사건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